하나님 언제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입니까? 이 질문이 우리에게 가슴 아프게 와닿을 때가 많지 않았습니까? 기다림에 지친 노아가 어느 날은 물이 얼만큼 줄어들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보냅니다. 그리고 비둘기도 내보냅니다. 처음에는 비둘기가 발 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돌아왔지만 칠 일 뒤에 다시 내보냈을 때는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옵니다. 그리고 다시 칠 일 뒤에 비둘기를 내보냈을 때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무슨 사인입니까? 이제 발 붙일 곳이 있다라고 하는 사인입니다. 노아는 방주에서 내리지 않습니다. 자, 시간이 더 지났습니다. 방주 뚜껑을 열어보고 밖을 내다보니까 물이 걷혔다라고 기록되어 있지요. 새번역 성경에는 땅바닥이 말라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땅바닥이 말라 있었어요. 내려도 되는 상황, 환경이 열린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노아는 방주에서 내리지 않았습니다. 둘째 달 스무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새번역 성경에는 다 말랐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홍수가 있었는지도 모르게 완전히 마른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노아는 이번에도 방주에서 내리지 않았습니다. 왜 내리지 않았습니까? 내려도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직 듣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내 경험, 내 눈으로 본 모든 판단, 이것으로 내릴 수도 있었습니다. 눈으로 보았는데 땅이 말랐어요. 그런데 방주에서도 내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제 내려도 된다 말씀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이요, 얼마나 미련한 태도입니까? 얼마나 앞뒤가 꽉 막힌 사람의 모습입니까? 그런데 노아는 기다렸습니다. 방주에서 내리는 날을 손꼽아 기다렸지만 더 기다렸던 것은 이제 내려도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가족들이 보채지 않았겠습니까? 스스로에게도 조급함이 없었겠습니까? 그래도 묵묵하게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미련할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렸던 노아, 이 노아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겠습니까? 하나님이 각자 원하시는 신앙의 임계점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신앙의 임계점을 돌파하기까지 우리에게 요구되는 태도는 동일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순종, 기다림. 하나님 언제까지 이렇게 가야 됩니까? 하나님 언제까지 이렇게 기다려야 됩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하나님의 명령이 들려올 때까지, 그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기다림은 어느 정도입니까? 삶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을 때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경험에 의한 조언을 해주십니까?
때로는 어떨 때는 하나님 좀 책임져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일을 저지를 때도 있을 것입니다. 노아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비전을 이뤄가기까지 중요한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렸습니다. 말씀을 듣고 움직였습니다. 말씀이 들려오기 전까지는 움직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저와 여러분이 다 봐도 방주에서 내려도 아무 문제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내리지 않았습니다. 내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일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이 가라고 하면 갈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이 이제는 멈추라고 하시면 멈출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신앙의 임계점을 돌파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